반갑습니다. 아까 발표하기 전에 여기 평가원께서 저의 MBTI를 물으셔서 저는 EEEE다. 전 이렇게 모든 사람이 저를 바라보고 있고 제가 앞에서 얘기하는 거 너무 좋아합니다. 전 지금 신났습니다. <laughs> 네, 여러분들 연극하는 사람입니다. <laughs> 그리고 연극 교과는 이제 교과로 들어온 지는 오래됐기 때문에 제가 이제 연극 교과는 아니고 제가 담당 교사는 기술교사입니다. 기술교사인데 연극을 가르치는 선생님들과 어떻게 만나서 어떤 활동들을 해왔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마지막 순서네요. 발표자마다 10분이라고 했는데 좀 빨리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으시죠? 네. <laughs> 박수까지. 자, 일단 이거는 제가 강사 카드를 쓰면 다 무조건 써야 되는 줄 알고 썼는데 저만 썼더라고요, 요거. 어쨌든 여러 가지 일을 했습니다. 2022년 학교예술교육 성과공유회에 초대받아 영광입니다. 아울러 앞에 학교예술 공모전에 입상하신 분들 부럽습니다. 저는 교과연구회 성과 발표를 위해서 이 자리에 섰는데요. 뭐 굉장히 열심히 수업하시고 이런 것들 보고 활동한 것들 보니까 막 인간 유수미는 유수미입니다. 제가 매우 겸손해지는데, 네, 우리 연구회를 얘기해야지라고 생각하는 순간 저에게는 뭐 겸손보다는 막 자부심과 긍지가 뿜뿜합니다. 너무너무 우리 연구회 활동과 우리 같이 이렇게 연구하는 이 분들을 생각을 하면 그냥 막 마그마 용암처럼 막 올라와요. 너무 너무너무 이런 모임과 이런 사람들의 공동체가 있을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학교 안에서 무엇인가를 이제 바꾸고 실천하고 하기 외롭고 힘들고 버거워요. 예. 우리가 무슨 성직자도 아니고 늘 그렇게 힘들이 막 내 안에서 샘솟는 건 아니거든요. 그런데 정말 동료의 힘이 가장 크지 않을까 싶어요. 나와 같이 더불어 가는 그런 동료들이 있는 이 구성원들의 이야기라서 여러분이 좀 들어봐 주시면 제가 신나게 이야기, 자랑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연구회는 여기 이 예술교육 활성화 사업하고 같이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연극은 교과가 없으니까 교사들의 모임이 따로 없었고요. 예술교육 활성화 사업이 2010년이었나요? 2011년이었나요? 시작이 되다 보니까 연극과 뮤지컬 분야를 지원할 지원단이 도교육청에서 필요했던 거죠. 그래서 찾다가 제가 그때 마침 연극 동아리를 하고 있어서 제가 이제 발탁이 됐습니다. 그래서 경기도 연구회 지원단이라고 해서 연극 뮤지컬을 지원하러 다니는 곳에 이제 선생님들을 여러 번 만나봤는데, 진짜 이게 두께만 다르고 똑같은 내용의 책 같았어요. 아이들을 너무 사랑해서 시작했다. 너무 힘들어서 끝냈다. 이게 1년, 3년, 5년, 10년 두께만 다른 책. 그렇게 시작하고 그렇게 끝난 이야기들, 그리고 그게 쌓여지지 않는 듯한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서 연구회를 만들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2012년, 13년 제가 막 교육연극 학회, 아카데미, 무슨 연수 다 돌아다니면서 교사들이 연극으로 모인다는 모든 곳을 다 돌아다녔어요. 그래서 경기도 선생님들을 계속 만날 때마다 꼬셨어요. 나랑 이거 하자, 이거 하자. 그래서 10명을 모읍니다. 10명을 모아서 또 그냥 하면 안 된다고, 우리가 선생님들 도와주고 이러려면 역량을 키워야 된다고 연구회 되기도 전에 매달 만나서 스터디를 합니다. 그리고 연구회 선정되기 전에 12월에 삼성역에 있는 세미나실을 하나 빌려서 그 발표를 합니다. 시작하겠다라고 사업 발표회를 시작합니다. <laughs> 그리고 2월 달에 이제 정식적으로 이제 선정이 되어서 저희가 활동을 시작해요. 지금 생각하면 뭐 그렇게까지 대단하게 시작을 했나 싶어요. 시작할 때 그 발걸음이. 근데 진짜 나라를 세우는 것처럼 마음을 먹고 했어요. 그래서 그때 그렇게 진지하게 세웠던 마음이 있어서 그 멤버들이 계속 유지되면서 이 연구에 대한 애착이 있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진짜 나라를 <laughs> 세우는 것처럼. <laughs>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연습 준비를 해서 2014년에 이제 경기도 교육연구회, 연극교육연구회가 이제 공식적으로 공문을 보낼 수 있는 단체로 허락이 되었습니다. 너무 신났습니다. 예, 막 명함을 팠습니다. <laughs> 막 말하고 다녔습니다. 이제 도와줄 수 있어. 우리가 이거 할 거야 라고 생각을 하고 다녔어요. 그로부터 10년. 지금 우리 연구회는 홈페이지 가입자 기준으로 1,500명 이상의 회원이 활동을 하고 있고요. 굉장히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경기도가 크잖아요. 경기도를 저희가 이제 도단위가 다 커버할 수 없기 때문에 도움을 11개 지부로 나누어서 11개 지부를 지원하고 있는데, 그 11개 지부도 이제 오래 계신 선생님들이 자발적으로 자신들의 의지로 주제를 선택해서 연구를 진행하시거든요. 그래서 그 지역마다 성격들이 좀 많이 달라요. 그 예를 들어서 이제 구리 남양주 지부 같은 경우는 회장이 체육 선생님이세요. 그래서 신체 언어에 관심이 많으셔서 마임 쪽이 강해요. 마임과 이런 것들 많이 하고요. 화성오산이나 광주 지부는 지역에 있는 교육부 극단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선생님들이 공연을 제작하고 직접 발표하시는 걸 좋아하시고요. 수원과 안성 이쪽은 연극 치료 쪽에 관심이 또 많으세요. 심리와 관련된. 그래서 치료 쪽이 많고요. 그리고 평택 쪽 이쪽은 그림책에 관심이 많으셔서 그림책 낭독, 그림책을 활용한 수업 이런 것들을 많이 하시거든요. 그래서 11개 지부이지만 거기 지부마다 또 각양각색의 색깔들과 또 선생님들의 니즈를 가지고 이것들이 또 이제 보여지니까 이제 또 이제 코로나가 되면서 온라인이 활성화됐잖아요. 그러니까 내 지부에 우리 지부 있는 것보다 난 다른 지부께 더 듣고 싶어라고 하면 온라인 모임으로 신청해서 갈 수 있으니까 다양한 주제로 이제 활동이 굉장히 가능하다. 거의 뭐 연극으로 할 수 있는 학교에서 모든 것은 여기서 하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다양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도는 무엇을 해야 될까요? 네, 우리 도는 또 도 자체대로의 커다란 그림을 그리면서 11개 지부를 이제 이끌어가고 있는데요. 저희가 만든 주제는 이번에 변화의 급류를 타고 넘어갈 사공이라고 지었습니다. 여러분도 그런가요? 이런 거 작명하고 되게 혼자 기분 좋잖아요. <laughs> 사공 해놓고 하나는 공감, 예술은 공감이니까 공감, 그리고 공동체의식, 그리고 공유, 그리고 주인공 <laughs> 이렇게 네, 사공을 만들어 놓고 너무너무 재밌어서 혼자 자다가도 웃어요. 뿌듯해하고. <laughs> 그런데 지금 이제 2022 개정, 2015 이 개정 교육과정이나 우리 학교 현장에서 사실 변화라는 말들이 되게 많잖아요. 네, 여러분 육지 멀미라는 말 들어보셨어요? 바다 멀미가 아니라 육지 멀미가 있는데 오랫동안 바다에 나가서 이렇게 항해를 하고 오면 육지에 발을 디뎠을 때 평평한 육지가 더 흔들리는 것처럼 느껴지는 현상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바다에 나갔을 때도 어지럽고 땅을 밟아도 어지러워요. 근데 이제는 변화가 많아서 계속 어지러울 수밖에 없어요. 바다 갔다 땅에 갔다, 바다 갔다 땅에 갔다. 고령화된다고 하지, 뭐 4차 산업혁명 온다고 하지, 뭐 지구 뭐 기후변화 온다고 하지, 에너지 변화 온다고 하지. 앞으로 변화에 대응하는 일들이 우리가 얼마나 많을까요? 그때마다 우리 긴장할 테고 멀미하겠죠. 그래서 저는 예술교육을 앞으로의 변화의 급류를 타고 넘어가는 모든 사람들의 해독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그 해독제로서의 수업, 사공, 그 변화를 넘어가는 사공을 만드는 교육으로 교사 우리 수업을 좀 연극 수업을 연구해보자라고 주제를 정하고 선생님들하고 진행을 했습니다. 특히 이제 코로나가 되면서 지부별로의 움직임보다는 그 물리적 거리가 우리에게 극복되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 지역별로 모일 필요가 굳이 없구나. 하고 싶은 걸 하는 사람들끼리 모여서 소모임으로 진행할 수 있겠구나라는 것들이 보이면서 선생님들 뭐 하고 싶으세요? 그거 그럼 만들어요. 선생님 뭐 하고 싶으세요? 그거 그럼 우리 한번 모여서 공부해봐요. 이렇게 굉장히 오픈되게 여러 가지들을 준비할 수 있게 되었어요. 그래서 북적북적 책을 읽고 독서하고 토론하는 겁니다. 예술에 관련된 책들 그리고 교육에 관련된 책들을 읽는 팀이 북적북적이고요.
그리고 생그림, 그림책으로 생각하는 생그림 이고요. 그 다음에 공유연수, 금년에 저희가 공유연수를 한 7개 정도 직무연수를 위탁받아서 했는데 적게 한 편이에요. 작년, 재작년에 막 9개, 11개 이렇게 했는데 지부들이 너무 힘들어하시고 그래서 금년에는 하실 지부만 해라 라고 해서 이제 4개, 5개, 뭐 이후에 이제 공모연수 몇 개 더 이렇게 추가해서 했는데 많이 합니다. 진짜 연수는 정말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전지적 참견 수업, 수업 만드는 걸 그렇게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수업 얘기를 같이 하고 싶다. 집에, 학교에서 뭐 연극 수업 여러 명이 같이 안 하니까. 그래서 서로 수업을 참견하자는 전지적 참견 수업, 전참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희곡으로 울고 웃자, 희곡 읽기 모임입니다. 희로애락, 희곡을 읽고 실제 낭독극을 하고 거기에 있는 등장인물들에 대해서 이해하면서 아이들과 상담할 수 있는 또는 삶을 이해할 수 있는 인물을 탐구하는 그런 모임을 하고 있고요. 여기에서 일환으로 그 청소년 연극들이 많이 없고 또 희곡 쓰기라는 게 다른 문학 장르에 비해서 사람들이 많이 도전하는 것이 아니라서 희곡 공모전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희곡 공모전을 하고 난 다음에 지만지라는 회사가 있어요. 예, 거기와 협약을 맺어서 희곡 공모전을 입상한 분들에게는 희망하는 희곡들을 거기서 후원을 해주시고 계세요. 그래서 더 많이 읽을 수 있도록 그렇게 진행을 했고요. 그리고 저희 경기도에 이번에 20 그 고교학점제 그리고 다 교과 지도 능력 함양을 위한 연극영화 부전공 연수가 있었어요. 여기서 27명의 선생님이 또 이수를 하셔서 연극영화 교직 자격증을 따셨거든요. 그분들도 역시 소식을, 그런 분들이 계시다는 소식을 듣자마자 득달같이 달려가서 소모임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맨 마지막에 있는 연극영화 부전공 자격연수 소모임들까지 해서 다양한 이런 활동들이 이어지고 있어요. 처음에는 한 4개 정도의 소모임이었던 것 같은데 그 소모임을 하다 보니 선생님들이 너무너무 재밌어 하시고 그 작은 단체 안에서 만들어지는 유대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하나하나 늘어나서 지금은 7, 8개 정도 됐고요. 지금 여기에 요청이 들어오고 있는 거는 이제 공연을 관극하고 다니는 관극팀을 좀 만들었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그 시어터와 소믈리에를 해서 시믈리에라고 하고 또 이제 몇 가지를 더 준비 중에 있어요. 그리고 이제 논문을 쓰는 이런 학술팀을 좀 만들고 싶어서 학술팀과 그런 공연 관극팀 이렇게 하면 이러다 소모임이 진짜 더 커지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계속 이렇게 지원할 의미가 충분히 있는 것 같아요. 중앙적인 이런 것보다 소규모로 그러다 보니까 여러 개 활동하고 싶으신 분들이 계속 똑같이 겹쳐지면 일정이 안 되니까 저희가 화만나라고 했는데 모임은 일단 커다란 모임은 화요일 날 만납니다. 맨날 맨날 화요일 만나서 첫 주, 둘째 주, 셋째 주, 넷째 주 화요일마다 같은 시간에 어떤 활동이 이루어지도록 그래서 통일감을 줬고요. 이게 다른 이제 상황이 있을 때는 이제 하나씩 바꾸거나 그렇게 진행을 했습니다. 북적북적, 예, 진짜 책 제목 보십시오.
야, 예술이란 무엇인가를 읽어냈어요. <laughs> 저거 원래 책꽂이에만 꽂혀 있었던 책이었거든요. 끄집어내서, 그리고 경험으로서 예술, 진짜 저런 책들을 진짜 읽어내더라고요. 그리고 탭을 저기 뭐 밑에 보면은 패들렛에 써서 이야기들 서로 나누고 공유하고 그러고 있습니다. 네, 뭐 1기, 2기, 12명, 21명 이렇게 진행되고 있고요. 그다음에 전적 참견 수업, 전참수 활동이 있고요. 이거는 진짜 아주 소규모 수업으로만 전반적으로 연극으로 하고 싶고, 특히 이제 연구대회 준비하시거나 수업 연구하시고 싶어 하시는 선생님들이 모여있는 모임인데요. 굉장히 심도 있게 연극 수업을 실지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공모 연수는 되게 많이 해서 다 안 적었어요. 몇 개 주제만 공모 연수, 연수 주제를 이렇게 적었는데 다양한 이야기들, 융복합적인 이야기들도 많이 있습니다. 공모 연수 전체 7종의 공모 연수와 2개 종류의 자율연수 모임으로 저희가 진행을 금년 동안 했고요. 그다음에 희곡으로 울고 웃는 희로애락, 네, 가운데 위에 제가 있네요. 네, 희로애락 그리고 희곡 작가, 너도 나도 너나 너도 나도 희곡 작가라는 뜻으로 너나도 희곡 작가 공모전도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네, 연극영화 부전공 자격연수 모임도 이렇게 27명의 부전공 취득자들 전부 다 전원을 저희가 받아서 공연도 보러 다니고 이야기도 하고 여기 탭댄스도 배우고 실제 연출가를 찾아가서 이야기도 나누는 이런 활동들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가 몇 분을 했나요? 또 다 했죠? 아, 이 자랑은 끝이 없어. <laughs> 자, 여러분, 너무너무 제가 이 모임을 너무 자랑스러워하고요. 이 모임은 제가 태어나서 한 일 중에서 몇 가지 중에 내가 진짜 잘했다라고 생각되는 일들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뭐 연식을 말하겠지만 38에 저 연구회를 만들고 스스로 회장 자리에 앉아요. <laughs> 그리고 지금 10년이 지났는데 이제 저의 이제 30대 후반과 40대가 다 이 연구회로 가 있거든요. 근데 이제 인생에서 뗄래야 뗄 수가 없어졌어요. 저 사람들과 저 일들이 잠깐 해야지라고 생각했는데 인생 금방 가더라고요. 10년도. 그래서 앞으로도 20년, 30년 함께 가고 싶은 사람들이 여기에 있습니다. 연극이라는 것도 좋지만 동료라는 이름으로, 정의라는 이름으로 함께하는 것 같아요. 오늘 여러분 같이 만나서 이렇게 모인 것도 모임이라서 참 좋습니다. 감사합니다.